제십구 대 국회의원 당선인 초청 교육정책 간담회가 열려 학교폭력 피해 사고에 대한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 주최 제십구 대 국회의원 당선인 초청 교육정책 간담회가 지난 이십일일 오후 시교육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여덟 명의 새누리당 국회의원 당선자들은 최근 잇따른 학교폭력 피해에 대한 교육당국의 적극적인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주호영 국회의원은 학교폭력 메커니즘에 대한 당국의 이해가 아직도 부족한 것 같다며 교육청에서 상담교사를 소년원에 지원하는 등 구체적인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홍지만 당선자는 당 차원에서 학교폭력 관련 특별위원회 구성을 추진하고 있다며 학교폭력 피해 발생 후 학부모를 소환하거나 경찰을 파견해 조사하는 등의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윤재옥 당선자는 학교폭력은 정책과 제도로 근절되지 않는다며 시교육청과 지역교육청이 역할을 분담하고 각 학교에 설치된 학교 운영회가 제구실을 하는지 점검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한편 시교육청은 당면 과제로 교육국제화 특구 유치 및 국립국제교육원 설립, 대구과학영재고의 국립학교 전환, 대구학생힐링센터 설립 등 여섯 가지 내용을 건의했습니다.